네, 어저께 효천지 들어가셔서 또 우리 배소사님 팀 세 분이서 많은 역할을 했습니다. 큰 고기는 안 움직였지만 이렇게 또 아름다운 그림을 보여줌으로 또 여러분들을 설레게 하죠. 와, 우리 이 어르신께서 또 이렇게 멋지게 또 효천지 풍경을 보여주셨네요. 예쁜 채여사는 뭐 매장에서 우리 손님 응대하느라고 사실 효천지까지 가려면 겨울에는 한번 가봐요. 그래서 답사는 몇 번 왔는데 겨울에 가서 아름다운 모습을 좀 못 봤는데 이렇게 그림으로 카메라에 담아서 이렇게 주심에 감사하고, 오, 있지, 어저께 주간 케미 괜찮다는 거 또 이렇게 끼워서 보여주십니다. 굉장히 잘 보인다고 하네요. 여기는 효천지, 여기는 효천지, 여기는 효천지. 보시면 어딘지 잘 알죠? 효천지 대형 낚시터. 사람들이 100여 명이 앉을 수 있다는 자리가 많다는 그곳. 그곳에 또 하루 하시고 잔잔하게 잔춘척이 움직였음을 보여줍니다. 감사함을 전합니다. 오늘은 4월 21일 목요일. 효천지 선택도 좋네요. 대물나라 우량 특파원들의 님들의 소식이었습니다.